오늘은 미가서 일 장 일 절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부터 미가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일 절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아멘. 패역한 언약의 백성들아 들으라. 미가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여호, 미가라고 하는 의미는 여호와 같은 자 누구인가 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이네요. 미가, 미가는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가 비씨 칠백오십팔 년에서 육백구십팔 년까지 사역했는데요. 같은 시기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유다의 요담 왕, 요담 왕이 비씨 칠백삼십구 년에서 삼십오 년, 아하스, 히스기야로 이어지는, 히스기야가 비씨 칠백이십오 년에서 육백구십칠 년까지 활동을 했으니까 이, 이 기간 동안 활동한 선지자가 바로 미가 선지자입니다. 미가의 출신지는 모레셋 혹은 가드 모레셋인데요. 작은 마을 출신이죠. 블레셋 성읍 가드 인근 지역에 있는 마을로서 가난한 농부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요나에 의해서 심판이 선포되었던 니느웨, 즉 앗수르가 회개하고 재앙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재앙하시, 재앙을 내릴 뜻을 돌이키셨죠. 요엘 혹은 아모스 등의 예언과 경고의 말씀에도 전혀 회개하지 않았던 북이스라엘, 그들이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 장면, 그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가 미가야죠. 히스기야 육 년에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으니까요. 그런 말씀도 잘 기록하고 있고, 무지하고 완악하고 패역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앗수르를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잘 알고 있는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방인들에 의해 짓밟혀 멸망의 길을 가게 된다. 교훈을 주고 있죠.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 이하에 예수께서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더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는다. 물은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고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하시죠. 알고도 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종들은 더 많이 맞는다.
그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부패하여 우상숭배에 빠져 돌이키지 않을 때 받을 심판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이것은 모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구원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돌이키지 않을 때 그 받을 심판이 얼마나 심각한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 모든 시대에 계속되었고요. 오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끊임없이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고 과거 이스라엘 백성처럼 무지하고 완악하고 교만하여 스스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뭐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고 말하지만 종교적인 형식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 마음은 온갖 욕심과 탐욕과 교만과 더러운 것으로 가득하죠. 하나님의 받을 심판이 매우 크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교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 그들이 그 역할과 사명을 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정체성과 사명을 상실하고 악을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구원받아야 될 세상의 모든 나라와 사람들이 멸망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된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통해 행하셨던 일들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장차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네, 성경을 보면 우리의 미래가 보이죠. 특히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의 미래가 어떠할 것인가. 이러한 패역한 상태가 북이스라엘과 유다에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심을 받았으나 그 당시 유대인들 역시 마찬가지죠. 계속 이어집니다. 초대교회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하죠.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도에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그랬잖아요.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 했다. 이것이 당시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인 거죠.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 과거에도 그랬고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죠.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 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겠다고 최대한 준비하고 노력하며 날마다 통곡의 배에 가서 기도하지만 음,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는 분이신데 이렇게 깨닫지 못하죠. 사형에 해당함을 알고도 자기들을 행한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 여긴다라. 하, 안악하죠. 그러니까 모든 시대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성이 다 이와 같고요. 마지막 심판이 임박한 그 시대 하나님의 자녀의 특성도 역시 마찬가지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이죠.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그게 죄라고요. 알고도 행하지 않은 건 죄고 받을 심판은 더욱더 크다. 그러니까 미가는 이사야 시대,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 활동한 선지자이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유사한 내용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조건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미가 나온 언급돼 있죠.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바깥, 시온은 바깥이 경작지가 될 것이고 예루살렘은 돌 무더기가 되며 이 성산에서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죠. 네, 모레셋 사람 미가가 예언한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가가 예루살렘에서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 종교개혁을 단행하도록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죄에 대한 책망입니다. 회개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러나 심판, 재앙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들이 징계와 환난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회복되어지는 소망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으로 맞추어져 있어요. 미가는 유다와 이스라엘 지도층의 이러한 죄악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곧 사마리아 예루살렘에 덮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가, 미가와 이사야는 유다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죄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것이고 유다도 바벨론의 공격을 통해서 멸망할 것이다. 수많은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삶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그럴듯한 종교의식과 행위를 계속하며 자기들이 스스로 의롭다고 자부했던 당시의 유대인들에게 미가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죠. 아주 간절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미가서 육 장 팔 절이에요. 핵심 요절이죠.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너에게 보이셨다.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그렇죠? 요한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십이 절 말씀과 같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구하시는 것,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는 것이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너의 하나님과 함께 동 행하는 것이 아니냐? 행하는 것이 아니냐? 행하는 거네요. 겸손, 정의, 긍휼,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라. 하나님의 말씀과 법, 계명을 순종하는 것이 정의죠. 그것을 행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우리 스스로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좇아 그 말씀을 따라가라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말, 샤마, 말씀을 들어라, 듣고 순종하라는 뜻이겠죠. 어렵지 않죠. 네. 예수님께서는 계명의 말씀을, 율법의 말씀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곧 온 율법의 완성이다. 이런 말씀도 하시죠. 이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율법의 핵심은 사랑과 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정의이고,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 용서받는 것이 의다. 하나님의 뜻은 아주 단순 명료하잖아요. 그걸 실천하는 것이 선이라고.
그러니까 미가 선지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당시의 정치, 종교적, 사회적 상황들은 유다 왕 아하스 시대의 죄악들이죠. 아하스가 아주 패역한 왕입니다. 상당 부분 일치하기 때문에 미가서에 나오는 대부분의 예언이 아하스 시대에 선포된 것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팔 절에 미가가 유다왕 히스기야 시대에 예언했다고 나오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아하스가 단독 통치하던 비씨 칠백삼십일 년부터 히스기야 왕 십사 년 앗수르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한 시기 비씨 칠백일 년 사이에 유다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가서의 말씀이 이사야 말씀과 같이 예루살렘에 성행했던 우상숭배의 죄악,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버린 부정부패, 거짓 선지자, 제사장들의 부패와 타락, 유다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과 멸망 선포하고 계시고요. 메시아를 통한 구원과 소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가서는 이스라엘과 유다에 집중하여 말씀을 선포했고요. 이사야는 이스라엘과 유다 주변 나라들까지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것 차이가 있습니다. 내용이 더욱 방대하죠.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미가에서는 비씨 칠백 년경에 선포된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메시아의 탄생하실 것을 명확하게 예언하고 있죠. 미가서 오 장 이 절이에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종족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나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출생하실 것이다. 그 그리스도 출생하시는 그 아이 그리스도의 기원은 근본이라고 했어요. 창조 이전 태초에 두고 있습니다. 영원하다. 영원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과 동일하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서와 미가서는 하나님의 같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으로서 상호 보완하고 확정된 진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이제 보완되어 하나님의 말씀과 뜻임을 확정해 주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미가서의 중심 내용은 다른 선지자들의 말씀과 같죠. 형식적인 제사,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행하는 정의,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라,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중심이 되고 있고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의와 인자와 긍휼, 자비와 긍휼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겠어요. 핵심 요절은 육 장 팔 절이죠. 미가서를 기록하게 하신 이유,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이 죄에서 돌이켜 정의와 사랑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특히 지도자들의 부패를 밝히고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셋째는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결국 하나님의 공의 심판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이런 끊임없이 전하고 계시는 거고요. 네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가 망하고 하나님 백성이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될 것이다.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었죠. 왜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거룩한 언약의 백성이 이방인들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느냐는 거죠. 거짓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승리할 것이라고 외쳤고요. 그런 일은 결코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거짓 선지자들. 그런데 참 선지자 미가야, 이사야, 제레미야 끊임없이 외칩니다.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이방인들에 의해서 짓밟힐 것이다. 포로로 끌려간다. 그러나 마지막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지만 거기서 너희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심판은 곧 회복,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잘 말씀해 주고 있죠. 다른 선지자들과 마찬가지예요. 음, 미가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 공의와 사랑이죠. 뭐 공의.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신다. 오래 참으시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뜻을 돌이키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시죠. 동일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다른 선지서들에도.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내용이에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는다. 일 장에 예언하고 계시고요. 이 장에서는 주로 이스라엘의 심판, 그 다음 지도, 지도자들의 죄와 심판에 대한 내용. 사 장에서 오 장까지가 이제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서 다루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 왕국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보내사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회복을 강조하고 계시죠. 특히 사 장에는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 오 장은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강조하고 계시고요. 육 장, 칠 장은 여호와의 심판과 구원에 대한 소망이 자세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죄와 여호와의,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 남은 자들에 대한 회복에 대한 약속, 이렇게 미가서 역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외치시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 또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같은 동시대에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거든요. 그때가 이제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유다도 <clears throat> 멸망의 길을 간 북이스라엘 길을 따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에게 심각한 영향을 받고 있었던 때거든요. 북이스라엘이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오히려 니느웨 아수르는 요나 선지자, 정말 가기 싫어하는 요나를 보내 외친 말씀 듣고 왕으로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재앙의 뜻을 돌이키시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고 북이스라엘 자신의 언약의 백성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대하셨죠. 기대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아픔이에요. 주님은 그 모습을 보고 제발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아 내게로 돌아오라고 미가, 미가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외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이후에 모든 시대의 하나님의 백성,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아, 이 말씀을 듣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라. 회개하라. 이기는 자가 되라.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외치고 계시는 겁니다. 돌아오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거부해버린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결과가 어떠한지를 잘 듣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부와 재물과 성공과 번영, 형통 이런 걸 좋아하죠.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님의 말씀과 뜻을 듣고 순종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 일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에 대해서만 계속 강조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악을 책망하고 바로잡고 가르쳐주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외쳐야 되는데 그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뜻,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전달해야 합니다. 균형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어야만 하는 거예요. 가르치고 바로잡고 책망하고 음, 그것이 성경을 기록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이잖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공의, 정의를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신 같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대방을 용서해야 돼요. 불쌍히 여겨야 돼요. 긍휼히 여기는 겁니다. 그게 선이에요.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선을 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겸손해야 돼요. 겸손. 겸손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닫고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 겸손이죠, 겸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겸손한 삶. 음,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행하지 말고, 스스로 옳다고 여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의와 거룩하고 진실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걸 위해서 끊임없이 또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전파하고 증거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미가서 말씀 묵상합니다. 이사야 시대에 함께 누구에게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을 향해서 외치신 말씀이에요. 성경 그 내용 전체가 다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을 향해 하시는 말씀인 것이에요. 불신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을 수도 없어요. 관심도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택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받고 잘못된 것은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또 깨닫고 돌이켜 용서받는 정의를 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같이 모든 형제와 이웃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겸손한 자요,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주님과 함께 행하는 진실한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패역한 이 시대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과 함께 화평함과 거룩함을 이루라, 온전히 이루라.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말씀 앞에서 장차 오실 주님, 또 임하게 될 하나님의 마지막 공의, 그 한 심판의 때를 우리가 잘 알고 경건한 하나님의 자녀로 준비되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